사냥 갑니다. 헬퍼 사냥. 과연.
네, 일단 warding이 안 돼 있네요. 진은 더 지 깔려있고.
자, 그럼 한번 연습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15분이요. 뭐지? 왜 이거, 자, 야, 이거 버퍼링 같은 것도 있구나. 기다리면 되나요?
아니, 이제, 네, 기다리면은 이제 데이터가 받아들여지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시간이 들어옵니다.
15분 30초 빨간 시야만 보라고 알겠습니다. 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됐나요? 15분. 자, 15분을 보도록 할게요. 15분 30초.
마지막으로 내 모습을 보게 될 거다. 참, 좋은 녀석이야.
자, 저는 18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자, 15분 30초에 빨간 시야만,
F1 누르시면 될 거예요.
예, 눌렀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여기서 Q2를, 뭐, 여기? 여기가 헬퍼라는 겁니까, 지금? 아니죠?
아, 좀 더 가셔야 돼요.
아, 좀 더.
네. 저쪽은 warding이 돼 있고, 이제 저기 늑대 warding이 안 돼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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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네, 아, warding, 안 돼 있어요. 있는지도 모르고.
예. 속박.
무빙을 저렇게 안 보이는, <laughs> warding 돼 있어도 힘들 텐데.
잠깐만. 잠깐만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시야. 이게 빨간 시야예요, 현재. 지금 빨간 시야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빼박이라는 이유가 무빙? 무빙 때문에?
자, 라이즈 지금 가죠. 오! 아, 여기! 야! 이거는 빼박이네, 형님들. 아, 방금 여기서 르블랑의 스킬 샷을 피한 거라고. 야, 이건 빼박이다. 아, 이걸 못 봤네. 난 아까 이게 뭔 장면, 뭔 말인가, 이게 뭐가 헬퍼인가 했는데, 아, 이 장면. 아, 야, 형님들 이거는 빼박 같은데? 형님들 이거는 진짜 빼박 같은데요, 형님들? 내가 봤을 때도. 이거는 진짜 빼박이다. 이 장면에서 진짜 걸렸다. 또 몇 분? 또 15분 말고 또 있습니까, 형님들? 15분 말고 또 있어요? 자, 여기서 안전 슬로우 모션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르블랑 스킬을 날립니다. 슝, 지금 그냥 이거 마우스 픽해놓고 그냥 쭉 가고 있는 건데, 갑자기 이거를 만약에 슬로우 모션 말고 정상으로 해볼게요. 이걸 피할 수 있는 무빙인지. 자, 봅시다. 자, 라이즈님. 자, 갑니다, 갑니다. 슝 가면서, 야, 이거는 솔직히 이게 정상 속도인데, 이거 피하기 힘들겠는데? 아, 이거는 헬퍼 느낌 나고요. 형님들, 이거 그러면, 나 잡긴 잡았는데. 자, 형님들, 이거는 또 있습니까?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있어요? 이 장면 말고? 또 다른 장면. 또 다른 장면 있습니까? 없죠? 아, 이거는 그러면 깔끔하게 신고해야죠, 뭐. 자, 형님들 그러면 또 다른 거 있어? 다른 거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일단 다른 거 없습니까? 다른 거 없죠? 이게 일단 이게 빼박이네, 그쵸? 형님들? 이거에다가 아까 36분, 30분이었나? 36분쯤에 하나, 그쵸? 여기 아니었나? 36분쯤 맞는데? 이 부분이었나요? 자, 이 부분인가요? 그쵸, 이 부분. 자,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죠. 우와, 이거 설 방금 CC기도 기가 막히게 피하셨네. 여기서 타겟팅이 두 개 동시에 보는 거죠. 자, 여기서 Q도 진짜 오지게 맞췄고요. Q를 날리면서 왼쪽을 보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이분 티어가 나한테 아까 알기로는 이분 티어 어디에요? 이분 티어 어딘데? 이분 티어 플레 아니야? 아, 마스터요?
마스터라는데, 아니, 계정, 저 플레 5 계정으로 4연패를 합니까? 마스터가? 아, 말이 안 되지.
저분 마스터요? 아까 마스터 아니라면 아까 물어봤을 때 마스터 아니라 했는데 저분. 근데 아까 나한테 말씀하시기로는 마스터 아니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이거 뭐죠? 이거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거 그럼 형님들, 이건 일단 우리가 판단할 게 아니라 이건 라이엇에서 판단해야 되는 부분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그럼 깔끔하게 라이엇 홈페이지로 들어갑시다. <laughs> 이 동영상에 이거 넣어줄 수 있나? 만약에 그냥 헬퍼 깔끔하게 인정하시면 내전이니까, 내전이시니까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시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신고까지는 안 하는데 나는 제가 헬퍼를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이 헬퍼인지 아닌지 공개하시면은 저희가 깔끔하게 용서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만약에 인정 안 하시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뭐 판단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일단 동영상 녹화했.